어라? 여긴 모나티엄이잖아. 야, 교주. 여긴 왜 온 거야? 설마 그 엘프 녀석들한테 무릎 꿇고 기어가서 힘을 빌려달라고 할 건 아니지? 아, 그럼 그냥 지나쳐가는 건가? 아, 왜? 내가 있잖아. 엘프들 도움 같은 거 필요 없다고. 왜 한숨 쉬는 거야? 너도 엘프들이 어떤 녀석들인지 알잖아. 뭐? 왜?
이건 소인도 잘 아오. 엘프들은 세계수를 연구하기 때문이오. 조화는 절대 세계수를 건드는 행위는 허용하지 않을 거요. 생각을 조금만 해봐도 나오는 답이오. 조화는
좀 이해가 될 것 같아. 엘프들이 멋대로 설치고 다니려면 너 같은 허접이 교주로 있어야 한다는 거지?
솔직히 틀린 말은 아닌 것 같이 느껴져.
아이, 어차피 뜻만 같으면 된 거지.
저기 아멜리아 씨가 있어.
역시 오셨군요. 저희 시장님의 위대한 혜안으로 예상한 대로입니다. 미팅을 잡아놨습니다. 따라오십시오. 하, 교주님, 저희 엘프들을 원주민들과 같은 급으로 생각하지 말아주십시오. 모나티엄에는 모든 재난, 사고 상황에 대응할 수 있는 매뉴얼이 있습니다. 물론 이번 케이스는 시장님 혼파망 대탈주 작전이라는 위기 대비 매뉴얼의 주체를 교주님으로 살짝 변경한 것입니다만, 교주가 바뀌거나 교주님이 갑자기 저희를 배신했을 때의 상황에 대한 대비는 기본 중에 기본. 물론 이번 케이스는
엘프들은 별걸 다 생각하나 보.
일단 가장 첫 단계입니다. 시청 미팅룸에 입장하셔서 저희 시장님의 위로 아닌 위로를 받으셔야 합니다. 그렇습니다. 위로 아닌 위로. 신이 나신 시장님의 놀림이 대략 10분 동안 지속될 예정이니 부디 잘 참아주십시오.
모든 권력을 잃은 우리 교주님의 표정 너무 띠꺼운 거 아니냐고? <laughs> 기회다, 기회. 교주 녀석, 전에 감히 날 놀렸겠다.
참아, 교주. 이 녀석들도 우리 사도잖아.
난 한 번도 시장직에서 내려온 적이 없으니까 내가 이긴 거다. <laughs> 아우, 아멜리아, 너도 빨리 박수 쳐.
이건 너무하는 것 아니오. 슬픔에 빠지신 교주님을 이렇게 조롱하다니.
뭐래, 못 달고 다니는 수인 녀석이.
디그, 이양, 저 엘프들은 가만히 놔둘 거요.
엘프들은 싫지만 나도 교주를 놀리고 싶으니까 박수 칠 거야! 엘프들과 동조하는 건 분하지만 이런 기회가 쉽게 찾아오진 않지. 엘프들은
10분 지났습니다, 시장님.
<clears throat> 그래, 이제 비즈니스 이야기를 해보실까? 사정은 들어서 알고 있어. 사실 너가 난처해진 만큼 나도 난처해졌다고. 너도 그걸 아니까 우리 도시에 찾아왔겠지? 좌천 후 10분 동안 조롱받기는 엘프들의 오랜 전통이야. 아, 방금 만들었다고. 아주 재미있는 전통이 되겠어. 좌천 후 10분.
가벼운 웃음으로 경직된 마음의 슬픔을 날려버리는 지친 심신을 달래주는 치료법입니다.
그래, 힐데는 매일 아침 모닝콜로 듣는 거라고. 별거 아니라니까.
엘프들은 정말 이상한 녀석들이야.
엘리아스는 정보의 흐름이 느리다는 건 알고 있겠지. 그렇지. 바로 그 점을 이용하는 거야. 교주가 바뀌어서 새로운 질서가 세워지기 전에 나만의 질서를 세우면 된다는 말씀.
지금 같은 경우에는 시장님이 아니라 교주님의 질서겠지만요.
물론 지금 하려면 늦었지.
야, 엘프! 아, 늦었으면 무슨 소용이냐고!
그래서 어제 조안이라는 녀석이 등장했을 때 이미 다 시작해놨지. 모나티엄의 첩보 요원도 있고 내가 몰래 뿌려놓은 핸드폰들을 가지고 있는 녀석들이 즐비하걸랑.
요정 여왕 녀석도 그중 하나라고. 맨날 이상한 사이트 들어가서 뻘글 쓰고 마시멜로 먹기 게임 같은 거나 하지만 말이야. 24시간 도청되고 있다고 그 녀석 핸드폰. <laughs> 생각보다 쓸모있는 정보는 많이 안 나오지만 24시간. 우리 엘프들의 기술력과 행동력은 제대로만 쓰이면 이렇게나 멋진 것이지.
아닙니다. 엘프들이 아니라 시장님이 멋진 겁니다.
그럼 어제부터 뭔가 준비하고 있다는 것이오?
말하기 귀찮으니까 직접 보여줄게. 다들 들어와. 교주. 역시 얼굴빛이 안 좋군. 얼마나 고생이 많았느냐. 엘프들에게 비보를 듣고 한시라도 빨리 그대와 만나고 싶었다.
항상 빈틈이 없어 보이시는 분이었는데 고작 이 정도에 무너지다니 조금은 당황스러운 것이 와요. 교단 그 자체가 약점 포인트가 될 수도 있다. 그건가? 고작 이 정도에
이상한 녀석이 교주가 됐다는데 그냥 두고 볼 수야 없지. 너에게는 빚이 있으니까.
응, 응. 교주의 고난을 우리가 구경만 할 수는 없어. 응, 응.
셰럼에게 저번 사건의 결과에 대해 들었지만 이 정도로 일이 커질 줄은 예상 못했다. 좀 더 유심히 지켜보고 너에게 경고했다면 상황이 더 나았을까? 미안하구나. 조금 늦었지만 우리가 널 돕겠다, 교주야.
이외에도 저희 모나티엄에서 백업으로 부른 비장의 용병도 있습니다. 저희에게 컨택해와서 무상으로 일을 해주겠다고 하더군요. 돈도 안 받겠다니 정말 이상한 자입니다. 저희에게 컨택해와서
<laughs> 나는 차가운 어둠의 도시 속의 다크불.
잡음이 심해서 듣기 짜증나니 일단 통신은 꺼두겠습니다.
야! 나도 하고 싶은 말이!
조금 덜 떨어지고 푼수같이 말해도 실력은 입증된 자이니 믿으셔도 좋습니다.
다들 교주님을 위해 모여준 것이오. 이 어찌나 감동스러운 순간인지. 교주님, 어떻소? 이것이 그대의 행보가 헛되지 않았다는 징표가 아니고 무엇이겠소?
뭐야? 근데 유령 녀석들만 안 보이잖아. 그 낯뜬 녀석들은 어디 있는 거야?
글쎄, 유령 늪에는 따로 연락망이 없어서 말이야. 따로 요원을 파견해보긴 했는데 연락이 두절됐거든. 뭐, 차라리 잘 됐어. 어차피 쉐이디 녀석이 큰 도움이 될 것 같진 않잖아. 괜히 그 녀석이 나섰다가 상황이 더 어지러워질 수도 있어. 그리고 또 저 바람정령 녀석이 쉐이디만 보면 난리를 칠 거라고.
지금 날 보면서 뭘 수근거리는 거지, 엘프? 방금 쉐이디 얘기를 한 것 같은데. 지금 날 보면
<laughs> 아무것도 아니야.
쉐이디가 또 이상한 일을 벌여서 림이랑 싸우고 있는 게 아닐까? 평소에 그래서 그 둘이 항상 싸우잖아.
그럼 우리가 어떻게 도와주면 되는 거지?
계획을 말해보거라. 내가 무엇이든 해주겠다.
무슨 계획이길래 그러지?
대화? 아, 김 빠지게 그게 뭐 하는 거냐고! 아, 그냥 내가 가서 다 때려눕히면 되잖아!
철딱서니 없는 수인 녀석 말하는 거하고는. 그 조안이라는 녀석한테 가장 처음 두들겨 맞고 쓰러진 녀석이 너잖아.
뭐? 그건 어떻게 알았지?
교단에 감시용 카메라 다 설치해놔서 라이브로 다 봤거든.
치, 치졸한 엘프 녀석 같으니 나중에 2배, 3배로 갚아주겠어!
치, 시끄럽다. 지금 우리는 엘리아스의 운명을 결정하는 기로에 서 있다. 하찮은 분쟁은 훗날로 미뤄두어라.
교주, 자신을 과소평가하지 마시오. 또 또 이러신다. 교주님 정도 되는 분이 너무 겸손하시오. 교주, 지금 주변을 둘러보시오. 그대가 이뤄낸 화합의 장이오. 그대 때문에 이 종족 다른 자들이 이렇게 한자리에 모여 있는 거요. 그대를 위해서 다들 와준 거란 말이오. 그대는 그대가 생각하는 것보다 대단한 존재라오. 그러니까 자신감을 가지고 전진하시오.
그래, 에피카의 말이 맞아. 지금 이 세상은 네가 있었기 때문에 유지될 수 있었던 세상이야. 너라면 할 수 있어, 교주.
그래, 그거다. 너 자신과 우릴 믿어라, 교주.
이제야 정말 교주다운 모습을 보여주는군. 축하해! 축하해? 뭘 축하하는 거지? 아, 대충 분위기에 맞춰서 박수를 쳐야겠군.
축하.
뭔진 모르겠지만 축하하오!
축하한다. 교주를 향해서라면 언제든 박수를 칠 수 있다. 축하한다.
축하!